자, 우리 배우분들이 운 띄워드립니다. 하나, 둘, 셋, 검.
잠깐만요. <laughs> 너무 긴장했는데.
자, 심호흡 한번 하시고 지금 너무 용기 있어요. 자, 들어가 볼게요. 시작. 검.
검정하면 생각나는 게 뭐지?
은.
나는 아마도
수.
수녀님들이 생각나는데.
녀.
여러분들도 검은 수녀님 생각하시죠?
들.
들르세요, 극장으로.
잘한다.
문우진 팬이에요.
잘한다. 야, 그러니까 내가 해낼 줄 알았어. 그리고 그걸 진짜 좋은 걸 딱 가져다가 아, 이게 진짜 반복이 최고인데. 자, 바로 바로 예매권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받아주시고. 우진 씨 팬이었나요? 09? 아, 09, 09년생이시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아, 09년. 친구예요? 09년생이세요? 친구하자. 아, 지금 수줍게 고백을. 예. 들으세요.
좋아요, 좋아요. 극장에서 봐요. 네.
극장에서 봐요. 예, 무인에 꼭 와주시기 바라고. 또 하실 분, 좋아. 일어나세요. 용기 있는 자만이 가져갈 수 있는 예매권. 바로 들어갑니다. 시작. 검.
검.
검은 수녀들.
은.
은근히 기대되는데.
수.
아.
수.
수려한 외모에 우리 배우분들이 출연하시는 이 영화.
녀.
여러분들
들.
들리시나요? 흥행의 소리가?
잘한다. 이야, 예매권 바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보세요. 마지막으로 혹시 한 번 더. 아, 이봐, 이렇게 몰려요. 원래 처음이 어렵지. 자, 우리 별모자를 쓰신. 너무 힙한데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바로 들어갑니다. 검.
겁나 재밌습니다.
은.
언제 오실래요, 극장으로?
수.
우리 수녀분들.
수녀분들.
수녀분들을 여러분들께 찾아간다고 합니다.
녀. 들.
들르세요, 극장으로.
아.
감사합니다.
잘했다, 잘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혹시 우리 예매권 더 있나요? 바로 옆에 분 아까 들으셨죠? 손 드신 분 일어나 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이분 갑니다. 검,
검은 수녀들.
은,
은근히가 아니라 엄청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
수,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매일매일 보러 갈게요.
녀,
여자, 남자 할 거 없이
들.
들릴게요, 극장에.
아.
감사합니다.
06인데 언니라고 불러도 돼요, 혜교 언니?
감사합니다. 네.
06?
06.
아, 06. 아, 06이면 언니죠.
어. 아,
시원하게 혜교 언니 한번 불러주세요.
혜교 언니 사랑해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 05.
아이고, 감사합니다.
지금 05, 06, 09가.
<laughs>
네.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 09보다 더 뒤에 태어나신 분 계세요? 몇 년생이세요? 아, 그러니까 09보다 더 뒤에. <laughs> 예. 그렇죠. 지금은 너무 긴장되시죠? 예. 08, 09 모두가 지금 사랑하는 검은 수녀들입니다. 아.